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 지역의 한 아파트 건립을 둘러싸고 여수시와 건설업체 간의 법정 싸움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최근 법원의 조정 권유를 받아들여 허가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지만 파장은 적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 문수동 4만 3천여 제곱미터에 이르는 한 야산. 지난 2010년 건설업체인 다산 SC는 이곳에 아파트 732세대를 짓겠다며 여수시에 사업계획 신청서를 냈습니다. 하지만 여수시는 난개발 방지와 공사소음 등 주민 민원 등을 들어 사업 신청을 반려했습니다. 업체 측은 곧바로 행정소송을 제기해 1, 2심에서 모두 승소했고 여수시가 상고를 포기한 뒤에도 사업 승인을 내주지 않자 지난해 세 번째 소송을 내 또다시 이겼습니다. 여수시는 그러나 이에 불복해 항소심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5년이나 이어진 이번 소송에 대해 광주고법 행정부는 최근 판결로 인한 실익이 없다며 양측의 조정을 권유했습니다. 건설사 측은 일단 법원의 조정 권유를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여수시가 조정을 받아들인다 해도 건설사 측이 요구한 10억 원의 손실보상금은 여전히 부담입니다. 여수시는 이에 따라 시정자문기관인 시민위원회 의견을 물어 허가 여부를 조속히 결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본 결과 시가 승소하기는 어렵다. 그래서 저희 시에서는 시민위원회라든지 시의회 의견을 청취한 다음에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
아파트 신축을 두고 자치단체와 아파트 건설사 측이 벌인 5년 동안의 법적 공방이 어떤 형태로 막을 내릴지 그 결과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종태입니다.
순천시가 오늘 어린이날을 맞아 순천 팔마 보조 경기장에서 다채로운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참가할 예정인 가운데 육군 군악대 공연과 마술 공연, 벼룩시장, 도자기 만들기 등 50여 개의 체험마당이 운영됩니다. 또 순천만정원 남문광장에 설치된 특설무대에서는 노래와 연주 등 시민 동아리의 공연이 진행되고 관람차 매표소 앞에서는 심장병 어린이 돕기 성금 모금을 위한 재능 기부 공연이 펼쳐집니다. 어린이날을 맞아 초등학생과 7세 미만 유아들은 순천 지역 시내버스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순천시는 순천교통, 동신교통과 협의해 오늘 하루 동안 초등학생을 비롯한 어린이들이 시내버스 전 노선을 횟수 제한 없이 무료로 이용하도록 했습니다. 또 순천만정원과 순천만을 운행하는 타요버스도 무료 탑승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설립한 학교 곳곳에서 900억 원대의 교비를 횡령한 혐의로 설립자 이홍하 씨가 현재 복역 중입니다. 그가 설립한 지역 대학들의 상황을 권남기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이홍하 씨가 설립한 6개의 대학은 모두 한 번 이상 부실대학으로 낙인 찍혔고 이 가운데 광주예술대학교는 전국 최초로 폐교 조치를 당했습니다. 이홍하 씨가 수감된 이후 대학들은 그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전 재단과의 갈등으로 현 총장이 두 번이나 해임됐던 광양보건대학교. 이홍하 측 재단 이사들의 반발로 2년에 걸친 법정 다툼 끝에야 최근 교육부 관선 이사가 파견됐습니다.
구재단과는 조금 거리를 두게 될 것 같고 또 건실한 대학으로 탈바꿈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관선 이사 체제인 서남대학교는 최근 외부 의료재단과 맺은 재정지원 협정을 두고 전직 이사가 소송을 제기했다가 기각된 바 있습니다.
자기 학교가 뺏겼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학교라는 것은 개인 게 아니잖아요.
광양의 한려대학교는 아직까지 이홍하 씨의 측근들이 요직에 있습니다. 이 씨의 최측근 인사가 현직 총장을 맡고 있고 관선이사 파견을 두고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한려대학교 관계자는 이에 대해 재정이 어려운 현실에서 관선 이사도 해결책으로 보긴 힘들다며 내부적으로 정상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부실 비리대학이란 오명을 벗기 위한 지역 대학들의 노력이 계속되는 가운데 그동안의 영향력을 유지하기 위한 이홍하 씨 측의 움직임도 여전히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권남기입니다.
순천대 총장 선거 출마자 7명에 대한 기호 추첨이 어제 오후 순천대에서 진행됐습니다. 추첨 결과 기호 1번에 산림자원학과 김준선, 2번에 패션디자인학과 김선화, 3번에 행정학과 정순관, 4번에 화학공학과 문일식, 5번에 법학과 이금옥, 6번에 사회체육학과 박진성, 7번에 사회교육과 이윤호 교수가 각각 확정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후보자들은 불법 편법 선거운동 방지를 약속하는 공정경쟁협약을 체결하고 본격적인 선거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다도해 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섬 지역은 자연보호를 이유로 각종 개발 행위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애매한 법 규정 때문에 공익시설인 전기시설도 마음대로 설치할 수 없습니다. 김양훈 기자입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은 자연공원법에 묶여 개발 행위가 제한됩니다. 각종 규제 때문에 섬 주민들은 수년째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수건 사업인데 그걸 해상국립공원에서 규제를 해갖고 그런 걸 못하게 하면 차라리 여기서 우리 섬 주민들은 살지 말라는 것이나 뭐가 다르겠어요.
국립공원은 세 가지 지구로 구분돼 있는데 태양광 발전시설 등은 마을 지구에 설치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두 개 지구에는 이 문구가 빠져 있습니다. 진도 동거차도에 추진 중인 에너지 자립섬 조성은 이 법 규정 때문에 사업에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태양에너지나 풍력 발전시설 등 이제 공원 마을 지구에서만 가능한 행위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공익상 필요한 최소한의 행위와 시설은 자연환경지구에도 설치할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 법 규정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전기시설 설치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관계기관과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한 진도군의 탁상행정과 법 규정만 내세우는 국립공원관리공단, 각종 규제에 묶인 섬 주민들의 불편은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우려됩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재보선에서 참패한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가 광주를 찾아 환골 탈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선거 패배에 책임을 지라는 당 안팎의 요구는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표가 재보선에서 쓰라린 패배를 맛본 광주 서구을을 찾았습니다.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 광주 시민들이 자기 자식을 더 크게 혼내는 심정으로 회초리를 들었다고 생각한다며 당을 완전히 새롭게 바꾸겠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정당을 만든다는 그런 어떤 굳은 각오로 우리 당을 새롭게 그렇게 변화시키겠습니다.
당을 혁신하고 다른 세력과의 통합을 통해 호남 바깥에서도 이길 수 있는 선거를 하겠다며 이를 위해 자신부터 먼저 기득권을 놓겠다고 말했습니다.
우선 대표인 저부터 기득권을 내려놓는데 앞장서겠습니다. 새로운 그 인물들을 영입해서 함께하는 그런 노력도.
하지만 문 대표가 선거 패배에 책임을 져야 한다는 요구는 당 안팎에서 분출하고 있습니다. 박주선 의원에 이어 주승용, 유승희 최고위원도 책임론을 제기하고 나섰고 주 의원은 최고위원직 사퇴도 시사했습니다.
소통도 없고 협의도 없는 들러리 나서는 최고위원직에 대한 미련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한편 광주공항에서는 문 대표의 광주 방문에 항의하는 시민들과 지지자들 사이에 실랑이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위기감을 크게 느끼고 있는 새정치민주연합과 자신감을 얻은 천정배 의원 사이에 내년 총선 호남 민심을 잡기 위한 경쟁이 벌써부터 시작됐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
네.